국회 국방위 위원장과 간사가 미태평양 육군사령부를 방문한 것이 2022년 8월 16일 공식 SNS 계정을 통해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미태평양 육군사령부는 한국 국회 delegation이 한미동맹을 계획하고 발전시키며 강화하기 위해 미태평양 공군, 미태평양 함대, 미태평양 사령부를 방문했다고 밝히며 대면 대화를 통해 동맹국 및 파트너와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태평양을 위한 집단적 힘을 구축한다라는 멘트를 남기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서 확인되는 인원은 제21대 국회 후반기 국방위원회 위원장인 이헌승과 21대 국회 후반기 국방위원회 부위원장 겸 간사인 신원식입니다. 사진의 한가운데 있는 장성은 미태평양 육군사령부의 전략계획 담당 부사령관인 호주 육군의 크리스 스미스 소장입니다. 미태평양 사령부는 Korea National Assembly Delegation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국회 공식 사이트에 국방위원회의 공식 일정을 확인해보면 2022년 8월 8일부터 8월 19일까지 아무런 공식 일정이 없습니다. 또한 이와 관련된 국내 언론의 보도 내용도 없습니다. 따라서 국회 국방위원회 공식 행사가 아니라 위원장 이헌승과 간사 신원식의 개별 방문으로 보입니다. 국회 국방위원회 공식 대표단이 미국을 방문한 것은 2021년 7월 27일부터 31일까지 민홍철을 대표단장으로 한 것이 마지막입니다. 당시 국회 국방위 대표단은 미 하원 군사위원장인 아담 스미스 위원, 상원 군사위원회 위원인 태미 덕워스 상원의원, 미 국방부 정책부차관 대행이었던 아만다 도리, 인도태평양 사령부 사령관인 존 아퀼라노 해군 대장 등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21대 국회 국방위원회 위원 정수는 17명이고 후반기 현재의 그 위원 수는 16명입니다. 이 중 더불어민주당 소속이 9명, 국민의힘 소속이 6명, 정의당 비례대표가 1명입니다. 현재 성원 16명 중 군의 그 장성 출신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인 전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인 김병주, 국민의힘 비례대표인 전 합동참모부 차장이었던 신원식, 국민의힘 지역구, 그러니까 춘천, 철원, 화천, 양구, 을 지역구의 그 의원인 전 교육사령부 사령관인 한기호 등 3명뿐이고 나머지 13명은 모두 그 비장성 출신이거나 민간인 출신들입니다. 이 사안에 대한 시사점과 해석을 해보면 현재 그 국회의 그 다수를 점유하고 있는 그 더불어민주당의 그 영향하에 있는 국방위원회의 구조로 볼 때 이헌승과 신원식의 미태평양 육군 사령부의 방문은 국회 국방위원회의 공식 대표가 아니고 국방위원회의 위원장과 간사라는 그 신분으로 개별적 방문을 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한 그 미 육군 태평양 육군 사령부 이외에 다른 곳에서는 이들의 방문 사실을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과 미 태평양 육군 사령부 내에서도 그 사령관이 아니라 부사령관과 함께 사진을 촬영했다는 점도 이를 방증을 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 국방위원회 의장과 간사가 미태평양 육군사령부를 방문했다며 이제 사진이 공개가 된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공개 사진이 그 미태평양 사령부나 태평양 공군이나 태평양 해군이 아닌 미태평양 육군사령부라는 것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방문 사실이 공개가 된 2022년 8월 16일은 그 호주에서 그 한국 육군참모총장과 육군본부 정책실장이 미태평양 육군, 미태평양 해병대, 호주 육군, 일본 육상자위대의 최고 지휘관들과 모종의 회의를 실시를 한 8월 11일에서 13일 이후 직후입니다. 한국과 미국, 호주, 일본의 지상군이 그 모종의 연합전력을 구성하는 듯하는 상황 속에서 아마 이러한 그 움직임을 국회 차원에서 지원을 하기 위한 그 선행 활동을 한 것이 아닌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